여러분, 아이고, 동시호가까지 이제 이 분 십 초 남았네요. 장 마감까지. 진짜 오늘 지루한 장이네요. 누즈하게, 누즈하게, 누즈하죠. 누즈해. 오늘 장이 어떻다? 누즈, 누즈. 한화솔루션 우선주 여러분 짝짓기 매매하시면 어떻다? 오늘 수익 대박 나신 거예요. 제 유튜브를 유심히 보신 분들 어떻게? 짝짓기 매매 기법을 하신 분들 어떻게? 대박 나신 거예요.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 우선주. 지금 풀리나 안 풀리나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어떻게? 오십이 주 역사적 신고가를 뚫었기 때문에 어떻게? 안 풀려요. 내일까지 가는 거예요. 그냥. 볼래요? 뚫었기 때문에 어떻게? 계속 가는 거예요. 이게. 내일 됐다? 내일도 상한가 갈 수 있어요. 내일도. 그러니까 어땠다? 한화솔루션 우선주가 내일 상한가 가면 또 역시나 한화솔루션 어떻게? 동생이기 때문에 어떻게? 어떻게 갈까요? 따로 가는 거죠.
장마감 일 분 전입니다.
거래량에 따라서 어떻게? 최소 못해도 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준다는 거죠. 이해가십니까? 좀 복잡한 말인데 어떻게? 그런 매매 기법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좀 알다 보면 이해가시죠? 그래서 제가 어디 끝에 단타도 되고 스윙도 된다는 게 그 말이에요. 장 마감 사십 초 전에 자기가 알아서 이야기 다 하네요. 지수 선물 마이너스 백 포인트 삼십 초죠. 카운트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장 마감하기 전에 과연 저게 풀릴까요? 안 풀릴까요? 한화솔루션 안 풀리죠. <clears throat> 풀리면 나가리인데 안 풀리죠. 십 초죠. 십 초 전 카운트 들어왔습니다. 시간 전략 시계 보이죠? 오, 사, 삼, 이, 일, 땡.
거래소 장마감.
오늘 장 마감 했어요. 이천이십 년 칠월 구일 목요일 세 시 삼십 분 옵션 만기, 옵션 때문에 개판인 거예요. 옵션 때문에 선물, 예? 옵션 때문에 개판 찌그려야 된 거예요. 지수 선물도 마이너스로 붕붕 떠다니고 이 장이 질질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 우선주 짝짓기 매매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눈치가 빠르신 분은 어떻게 그 정도는 안 돼. 노하우가 생겼겠죠. 예. 기본이잖아요. 제가 몇 번을 짝짓기 매매 기법, 짝짓기 매매 기법을 제가 막 강조를 막 입이 닳도록 말씀해드렸으니까 여러분은 기본적으로 다 알고 계시겠죠. 신규로 오신 분들 어떻게 보시면 짝짓기 매매 기법을 아시면 수익은 어떻다? 남들보다 두 배, 세 배 똑같은 <clears throat> 금액으로 똑같은 날짜 했을 때 금액이 어떻게 돼? 수익은 두 배. 두 배가 아니죠. 한 세 배 되죠. 왜냐, 하나 상한가, 하나 십오 퍼센트니까 어떻게? 세, 세 배죠. 세 배. 삼백 퍼센트가 되죠. 한 사람은 백 퍼센트지만은 여러분은 삼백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삼백 퍼센트 수익이 나는 거예요. 그 이론법을 알아야 돼요. 매매 기법을 아시면 비중 조절하면 수익을 극대화낼 수 있는 거예요. 몰빵해버리면 그게 안 돼요. 그래서 분산 투자하자는 얘기가, 즉 비중 조절해서 분산 투자하시면 어떻게 된다? 수익이 어떻게 배로 늘어나는 거예요. 몰빵하면 어떻게? 먹는 건 그것밖에 안 되지만 어떻게? 분산 투자해서 어떻게? 짝짓기 매매 기법을 하면 어떻게 된다? 팩트 나와 있죠. 그 수익은 백 퍼센트가 아니고 삼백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똑같은 종목에서 짝짓기 매매 기법만 이론만 하시면 여러분들이 매매 기법을. 그 구독도 팍팍 해가지고 주위 분들하고 같이 동료분들하고 구독 팍팍 해갖고 오늘 주 팩트는 뭐다? 매일 상한가 하루에 하나씩 먹으려면 어떻게? 여러분이 주포, 세력, 주포, 부티크가 돼야 된다고요. 그럼 어떻게? 구독자가 많아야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바람 후 불면 한 방에 상한가 훅 보내요. 이해가시죠? 지금 아직까지 뭐다? 선물은 마감이 아니에요. 선물이 지금 동시호가 안 돼. 선물이 지금 장이 움직이고 있어요. 계속 여러분. 여러분 선물 잘 모르, 선물 어떻게 흐름이 지금 계속 움직, 파동이 움직이고 있다고요. 선물 지수는. 선물하고 선물 옵션 어떻게 움직이고 있어요. 뭔지 이해가십니까? 장 끝났지만은 <clears throat> 선물 옵션은 장이 안 끝났다. 아직까지 진행되고 있다. 지수는 마이너스예요. 오늘 미국 장도 그다지 좋지가 않네요. 딱 그림이 미국 장도 이렇게 되면, 그럼 우리 장도 내일 또 여러분 빼고 앞에 가르치는 거 있죠. 개인이 매도 때리고 외국인 기관이 쌍끌이 사면 주가 날아가는데, 개인이 매수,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도, 주가는 어떻게 폭락. 장 그렇게 되어 있어요. 서로 주고 주고 받고가 아니고요. 서로 뺏는 싸움이에요. 뺏는 싸움. 서로 골든 시장에서 어떻게 누가 골든을 많이 가지고 갔느냐, 적게 가지고 갔느냐, 뭐 그 차이예요. 이해가시겠죠, 여러분? 팩트는 그거예요. 수급도 외국인 사고 있잖아요. 절대 안 팔죠, 외국인들은. 한번 물면요. 저도 한번 물면 안 놓지만 외국인도 한번 물면 안 놓아, 안 놓아요. 그게 자기만의 어떻게 매매 기법이에요. 여러분도 어떻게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어려운 건 아니에요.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해요.
이해가시죠? 좀 복잡할 수 있는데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옵션 만기 이렇게 지금 제가 뭐 하고 있는지 모르죠. 수급이 어떻게 바뀌는가 싶어서 수급 보려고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수급. 아직 수급이 안 떴잖아요. 예, 수급이 안 뜨고 있잖아요. 삼십 분 돼야 수급이 뜨니까 금액으로, 금액으로 뜨기 때문에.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여러분들 왜 일하고 이런지 모르죠. 좀 좋아요, 구독 좀 해서 주위 분들하고 많이 좀 구독 좀 많이 해서 여러분도 좀 부자가 되세요. 제가 종목 툭 던져주면요, 드리면 그냥 하루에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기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어야죠. 기본, 기본이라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평균 이십 퍼센트 먹어야죠. 많이 먹으면 삼십 퍼센트 먹고, 평균 그냥 기본 십 퍼센트만 먹어도 되잖아요, 솔직히. 아니면 이십 퍼센트 먹으면 좋고, 평균. 평균 이십 퍼센트 먹어야죠. 맞죠? 데이터 떴네요. 맞나? 떴나? 떴죠? 금액 떴죠? 아, 떴어, 떴어, 떴어. 오, 오늘은 빨리 떴어. 삼십사 분. 삼십사 분 아까 몇 초였죠? 아, 이야기가 놓쳐서. 삼십사 분. 삼십사 분 아까 한 사십 초 떴나요? 맞죠? 와, 오늘 좀 빨리 떴어요. 어제는, 오늘은 사십 초니까 오늘은, 어제는 사십 초 늦게 뜨지만 오늘은 와, 이십 초 빨리 했어요. 왜냐, 그만큼 오늘 장이 지랄 같았다는 얘기죠. 전산 처리가 빨랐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런 관심 없어도 돼요. 그냥 그렇다는 얘기죠. 금액으로, 이제 아까는 주가잖아요. 금액으로 다 쌍끌이 매수 누가 다 팔았다? 개인만. 여러분 빼고요. 개인이 다 매도 때렸다. 이렇게 됐다. 이해가시죠? 여러분 보이시나요? 한화솔루션도 very very thank you죠. 한화솔루션 어떻게? 쌍끌이 외국인 쌍끌이 매도, 아니, 매수. 쌍끌이 매도 누구다? 개인. 기관 쌍끌이 매수. 제가 했잖아요. 이 데이터 아까 전에 이 수량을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쌍끌이 매수 들어온다고. 여기 쌍끌이 매도 때릴 거라고 개인이요. 그럼 결국 어떻게 이래 되는 거예요. 주가가. 금액으로 최종적으로 데이터가 나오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이게 싼 주식이 아니잖아요. 맞죠? 한 주당 어떻게 지금 오늘 종가로 이만 이천사백, 이만 이천사백오십 원이니까, 네. 금액으로 계산하시고 수량으로 계산하시고 눈에 이걸 보셔야 되냐. 오늘 어떻게 수급을 보시는 걸 가르쳐 드리니까 수급 보는 방법을 여러분이 수급 보는 방법 어떻게 눈에 배어 있어야 된다고요. 차트 보는 것도 항상 중요하지만 수급이 어떻다? 제일 많이 차지해요. 이 수급이. 이 수급이.
아까 우선주하고 이걸 먼저 했어야 했습니다. 어떻게 변동이 되는지 여러분이 하, 실시간 리얼로 바로 팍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더 좋았을 건데, 마지막에 어떻게 이게 수급이 어떻게 출하이 어떻게 팍 늘어나는지. 약간 금액이 안 뜨잖아요. 맞죠? 금액이 안 떴을 때는 어떻게 모른단 말이에요. 최종적 금액은 몰라요. 딱 하는 순간 딱 바뀐단 말이에요. 근데 아까 대충 제 기억으로는 분명히 여기 수량으로 이게 단위가 나왔었어요. 예. 한 우리 눈에 보이는구만. 아, 얼마였지? 기억이 안 나네. 나도 나도 돌려서 한번 봐야 되겠네요. 얼마나 아까 체크한 내가 녹화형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나오겠죠? 여러분들 분석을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마지막에 동시호가에 얼마나 더 물량을 샀는지 제가 앞에 걸, 왜냐, 이 타이밍이 딱 그 타이밍을 놓치면 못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생방송 리얼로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하는 사람 잘 없어요. 저처럼 여러분에게 어떻게 디테일하게 해준 사람이 없다는 얘기예요. 지금 금액으로, 아, 아까 전에 금액을 안 뜨고 주, 아, 몇 주였죠? 아, 앞에 저도 돌려서 봐야 되겠네. 제가 돌려서 봐야 돼. 제 유튜브 제가 돌려서 봐야 되나요? 아, 참. 몇 주였죠? 아까 전에 주가 십오만 주였는데 아까 전에 몇 주였더라? 동시호가 들어가기 전에 어, 얼마였죠? 십오만 주, 만 오천 주, 십오만 주였나? 아, 기억이 안 난다. 맞죠? 여러분 안 나죠? 저도 기억이 안 나요. 지금 너무 멍 때려요. 얼마였지? 금액은 원래 안 뜨니까 수량이. 이들은 뭐 기관 투시는 다 숨기니까 데이터를. 외국인 보시죠. 십오만 삼천 주, 개인 칠십만 주 매도. 아, 이러면 수익을 못 내는 거야. 스윙으로 가가 되는 종목을. 기관 보세요. 육십만 주. 진짜 다 뛸게요. 이십만 주, 십만 주. 금융투자, 기관, 투신, 사모펀드. 오늘 다 샀어요. 오늘 더 많이 샀어요. 기관, 투신, 오늘 더 샀네요. 사모펀드도 더 샀고, 금융투자는 어제도 팔고 오늘도 팔고 필요도 없어요. 이 땅에 있는 것들. 보험도 사고 어제보다 더 샀어요. 보험은요. 은행보다, 은행, 오늘 다시 은행은 또 들어오네. 은행도 들어오네요. 참. 기타 금융은 찌끔, 연기금 어제, 어제 세 배 물량을 샀고요. 하, 수급 좋잖아요. Very very thank you죠. 한화솔루션. 수급을 보시란 얘기죠. 이 수급을 보셔야지 내일의 흐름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죠. 유심히 보시면 눈에 확 보이세요. 이렇게 시간이 되죠.
거래소 시간외 개시.
여러분들 이렇게 계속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보는 걸 습관적으로 보셔야 돼요. 그럼 눈에 들어오잖아요. 눈에 탁 들어와야 돼, 이게 이렇게. 누가 얼마나 팔고 누가 얼마나 샀는지. 이게 금액 보이시죠? 눈에. 얼마나 팔았는지 오늘 개구, 그, 여러분 말고요. 개인이 백오십억 팔았어요. 백오십억. <laughs> 이해가십니까? 백오십억 매도 때렸다고요. 백오십억. 이해가시죠? 여러분 말고 개인이 백오십억 매도. 아, 내일 당연히, 당연히 나, 날아가겠죠. 내 수익 이빠이 주겠죠. 그걸 누가 샀다? 다 받아간 게 기관이 받아갔다. 백삼십억. 백삼십억 받아갔어요. 백삼십억. 여기 보이죠? 투신이 받아간 물량도 적은 물량이 아니네요. 백억 받아갔고요. 제가 여러분에게 추천해주고 제가 해도 진짜 도사네요. 진짜 신, 신도사네 진짜. 박스테파노 도사네, 도사. 수급 이렇다는 얘기가 어마어마하게. 어떻게 여러분들이 수급을 보라고 지금 제가 이렇게 시간까지 해드린 거예요. 수급을 체킹하는 방법과 오늘 노하우는 교육에 이게요. 교육. 이거 말해도 돼. 오십 퍼센트 여러분 고수가 되는 거예요. 오십 퍼센트 오십 고수가 된다고 이 수급 보는 걸 제가, 제가 이렇게 해드린 이유가 뭘까요? 왜 해드린지 기억 못하죠. 여러분 고수도 가르치죠. 여러분한테 실력을 늘으라고 지금 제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보여드린 거예요. 이해가세요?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시라고요. 몸에, 몸에 배시라고 제가 지금 순매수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한테 순매수, 매수, 매도. 오늘 매수가 이렇게 있었다고요. 오늘 매수가 이렇게. 이거 수량으로 바꿔볼까요? 이렇게 바뀐다고요. 오늘 매수가 이렇게 매수, 매수, 매도가 이래 많았다고요. 금액으로 바꿔드려볼까요? 오늘 이랬다고요. 매수가. 여러분 이런 거 안 해보시잖아요. 해보시면 다 직접 눈으로 본다고요. 금액, 매수, 순매수 오늘 물량. 이해가시죠? 그럼 수량 눈을 한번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분석하라고 제가 끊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천주 단위, 천주라고요. 천주 단위. 그럼 매도 잔량 다르죠. 천주 단위. 매도 잔량 이렇게 나왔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수량으로, 주 단위로 이렇게 매도 때린 물량이 이렇게 나왔다고요. 날짜별로 딱 데이터 나오죠. 날짜별로 이렇게 이게 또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가르쳐 드리는 거 제가 지금 팁을 드려요. 금액으로 어떻게 오늘 나온 물량, 오늘 매도 물량이 나왔던 게 오늘 팔고 매수 매도 매수 매도 했던 물량이에요. 이게 이해가십니까? 이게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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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하는 물량 보시라고 가르쳐 드린 거예요. 그래서 최종으로 나온 게 어떻게 매수 이렇게 나오듯이 어떻게 여러분 잘 봐요. 금액으로 매수 매도 이걸 계산을 딱 하실 줄 아셔야 된다고요. 눈에 들어오시나요? 이렇게 딱 들어온다고요. 안 들어오시죠? 아직 모르겠죠? 제가 뭐 더 보여드리는지. 딱 차이 나잖아요. 기준 하나 잡아드릴까요? 이거 하나 잘 보세요. 여기 숫자 이구오, 이구오이구 잘 보세요. 매도 잔량에 일육이육오죠. 그래서 어떻게 딱 순수익 때리면 이 금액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 가르쳐 드렸죠. 완전 이해가시죠? 잘 보세요. 또 잘 유심히 봐요. 자, 개인 잘 봐요. 개인 오늘 어떻게 팔았는가? 요리 팔았죠. 금액이에요. 잘 봐요. 오늘 어떻게 했나? 잘 봐요. 금액 오늘 잘 보세요. 매수고는 이오팔이죠. 이오팔. 이오팔, 이칠칠. 금액으로 계산하면 나오겠죠. 백 단위 한 단위가 어마어마하죠. 이게 백만 원, 천만 원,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이천억, 사천억, 오천억이라고 오천억 매수를 했었다고요. 오천억 매수했다가 매도를 딱 바꿔 가볼게요. 숫자가 이칠삼이죠. 보이시죠? 이해가시죠? 이오팔, 그 다음 뭐? 이칠팔 빼기 해보세요. 이 두 개를 딱 빼기 하면 나오죠. 아직도 이해 안 가시죠? 잘 계산해 보세요. 이게 백 단위라고요. 백만 원, 천만 원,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이게 천억, 이천억, 그게 삼천억이라고. 삼천억. 매도, 오늘 매도를 삼천억을 때렸다고요. 매도를. 매도를 삼천억. 옵션 마감했어요. 이제 오늘 이제 청산한 거예요. 이제 내일부터 또 바뀌는 거예요. 이게 보이시죠? 이게 어떻게? 잘 보세요. 그래서 빼기 매수, 매도를 빼고 난 금액이 순수 매도가 순수익이 딱 뜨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계산은 돈으로 환산하니까 어떻게 된다? 매수, 매도 하니까 순수익 돈으로 뜬 게 마이너스라 뜬다는 거예요. 이게 백 단 했잖아요. 눈에 보이십니까? 백만 원, 천만 원, 일억, 십억, 백억, 백오십억 매도를 때린 거예요. 띠자 띄고 백오십억 매도가 때린 거예요. 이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죠? 그럼 당연히 외국인, 기관, 기타, 외국인, 기관, 외국, 아이씨, 뭐라노? 외국인, 기관, 아이, 외국인, 아우, 힘들어. 설명 진짜 너무 다, 다 해야 되는 게 너무 진짜 힘들다, 여러분. 이러니까, 자, 이런 사람 없죠, 세상에. 외국인, 개인, 기관, 순 데이터가 나오는 거예요. 투신도 데이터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런 것도 아셔야 돼요. 순매수. 그냥 순매수만 보면 안 돼요. 매도도 어떻게 나왔는지를 checking해야 된다고 이렇게 해요. checking하고 더 checking하고 마지막에 순매수 checking 이렇게 들어가셔야 된다고요. 이해가시죠? 아니, 이 정도면 이해가시죠? 왜 이렇게 나오는지. 그리고 어떻게 평균 단가라는 게 딱 떠요. 이렇게 하면 딱 뜨잖아요. 그래서 다 아는 거예요. 외국인 매수인데 여러분 모르는 게 있죠. 이 평균 단가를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평균 단가.